자, 여러분 캠프 포스트 회의를 할 건데요. 주제가 뭐였는지 기억나는 사람?
저요.
네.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오, 박수. 네, 캠프 주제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할 게임은 첫 번째, 쟁반 노래방.
그리고
두 번째는 복불복 게임입니다.
우와.
자, 이렇게 할 건데 우리가 복불복 게임은 뭔지 알죠? 그 잘못된 걸 먹으면 표적에 썼는데 그걸 숨기고 상대팀에서 누가 먹었는지 맞추는 게임이고요. 쟁반 노래방은 모두 흔히 아시다시피 틀리면 깡 하는 그런 건데요. 우리가 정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자세한 규칙을 안 정하고 왔기 때문에 자세한 규칙을 지금 짜야 돼요.
근데 야외에 있어야 돼 이게.
그래서
정빈이가 갔다 올 거야.
아마 정빈이가
뭔가 제일 가깝거든.
네가 제일 가까워.
아, 그리고 오늘 제일 늦게 왔으니까 정빈이 갔다 와.
와, 유선이가 제일 늦게
제가 제일 늦게 와요.
유성, 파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둘이 갔다 와도 안 되는 거야?
어, 안 돼, 안 돼.
자, 그러면 모두 노래를 뒤져보면서
시편 40.
희망찬 걸로 해. 세상의 빛과 소금이니까 세상에 사랑을 뿌리는 내용으로 짜봅시다.
그러면 700.
네, 끝. 자, 여러분 우리 회의에서 포스트를 모두 정했습니다. 박수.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한 구절씩 불러드릴 겁니다.
총 3바퀴다.
네, 총 여러분들 4명이니까 총 3바퀴를 돌 거고요. 어떻게 돌 거냐면 3번 안에 성공하면 여러분들이 이겨서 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커피를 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3번 안에 성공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커피를 한 잔씩 총 4잔을 사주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의 돈을 털어갈 준비가 되었으므로 자, 준비됐나요, 여러분?
오빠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의 재산을 걸고.
서로의 재산을 걸고.
한 세상 우리 만들어봐요. 우리 함께 만들어보아요. 사랑과 소중한 생명을 나누어봐요. 우리 빈센트의 젊은이들. 타임 쟤도 높은데 우리가 어떻게 돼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세상.
잠깐 잠깐. 근데 우리 근데 세 번 안에 성공해야 되잖아요.
그럼요.
작전 타임 한 번 하면 안 됩니까?
네, 가능합니다.
가사 다 기억나?
네.
아니 근데 나는 노래 아니 넌 나는 노래를
야, 나 까먹었어,
여기가 꿀자리야.
이게 등경이에요, 동경이에요?
등경.
아, 그건 내 파트니까 괜찮아요. 등경이고요.
아, 형 파트나 기억해.
나 아니 난 쭉 기억.
맞아. 아까 거기 가사가 쉬워서 아환한 세상은 괜찮은데 그 앞에가
왕.
화이팅! 화이팅! 여기 짤 넣어주면 되겠다.
여기 신부님 화이팅 넣어주세요.
하나, 둘.
같은 위로부터
하얗게 속삭이며
내게로 날아가 빛이 되어주고 싶어.
내가 염전 바닥에서 하얗게 부서지면
잘하는데?
내게로 녹아들어 의미가 되어주고 싶어.
일어서거나 비켜서지 않아도 될 거야.
네,
너를
내어.
내어주지.
네.
시작.
등경 위로부터
하얗게 속삭이며
내게로 날아가 빛이 되어주고 싶어.
내가 염전 바닥에서 하얗게 부서지면
내게로 녹아들어 의미가 되어주고 싶어.
크게 불러주세요.
일어서거나 비켜서지 않아도 될 거야.
나를 위해 너의 그 자리를 내어주지 않아도 될 거야. 아환한 세상 따스한 세상.
우리 만들어봐요. 우리 함께 만들어 보아요.
아, 너무 빨리 끝나는데?
사랑과 소중한 생명을 나누어 봐요.
우린 빈센트의 젊은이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소금이 이렇게 있고요. 네, 소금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부터 제가 이 5개의 물컵 중에 하나의 소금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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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탈 거예요. 그리고 랜덤으로 선생님들한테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선생님들을 잘 보고 누가 소금물을 먹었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지금부터 제가 소금물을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못 먹게.
소금을 얼마나 넣을까? 얼마나 넣으면 맛이 느껴질까?
간을 봐.
그럼 진행자가 한번 맛보는 걸로.
네, 좋아요.
네, 그렇게 해서 맞추는 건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 지금 저만 알고 있고요. 몇 번인지 한 번씩 나와서 컵을 골라주세요. 1번 누구시죠? 네. 화면에 보이니까 포스트잇을 떼지 말고 골라주세요. 아, 말씀하시면 제가 드릴게요, 번호를. <laughs> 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포스트잇을 떼고 물을 마셔주세요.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아참, 알람 설정도.